그래서 오늘 저는 교회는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교회는 그냥 건물이 있고 모이는 사람이 있으니까 교회 이렇게 말하지만 교회라는 의미가 본질적인 드러나는 교회가 됐으면 저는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교회는 어떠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또 교회가 이루어져 가는지 이걸 우리가 생각해보는 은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서신 서두에는 교회를 부르는 바울의 독특한 표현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바울이 교회에 대해서 어떤 표현을 하고 있는가 주목하고자 하는데, 왜냐하면 바울이 표현하고 하는 내용은 어느 시대건 교회라면 가지고 있어야 할 본질적인 모습들이기 때문에 저는 이 말씀을 먼저 하는 겁니다. 바로 교회를, 이런 얘기를 정체성이라고 하죠. 이 정체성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교회가 아니고, 정체성이 잘 안 돼 있으면 교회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란 정체성을 잘 알아야 되고 이걸 배워야 되고 그리고 체험하고 나갈 수 있을 때 정말 저와 여러 모임은 진정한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몇 가지로 정리하면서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소원해보고 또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하여 우리가 변화될 것이 있다면 다짐해보는 아름다운 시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첫째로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여야 된다. 따라합시다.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여야 한다. 아멘. 사실 하나님의 교회 이런 표현을 좀 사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단 중 하나가 하나님의 교회 이렇게 명칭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교회 하면 자칫 이단이 아닌가 이런 오해를 받기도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표현은 정확하게 하자면 바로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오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절의 말씀 보니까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고린도는 바로 그 교회가 있는 지역을 말하고 뒤에 설명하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말은 교회의 성격과 정체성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여러분 어느 시대, 어느 장소, 어느 곳에 있던 간 바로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오늘 우리 유성에 있는 거성교회, 또 대전에 있는 순복음 거성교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건 동일하게 조금 더 본질이 변해서는 안 돼요. 어느 시대, 어느 곳, 어느 때에 있던 간 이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 본질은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말을 바꿔 말하면 교회는 결코 어떤 사람의 아니면 누군가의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된다. 바로 교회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다.
교회의 주인은 당신의 피값으로 세우신 바로 주님이시다. 오늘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가이사 빌립보에서 얘기를 나누는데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멋진 신앙 고백을 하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예수님 베드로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 물어보니까 예수님 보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그러면 너는 누구라 하느냐 물어보니까 바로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바로 베드로 이름이 바요나 시몬이거든요. 흔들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시몬아, 내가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이다. 내가 정말 복된 사람이다 하면서 칭찬합니다. 왜 칭찬합니까? 그의 신앙 고백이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분명한 믿음을 고백하니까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이 베드로가 칭찬받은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 이 멋진 고백에 화답하고 베드로에게 새 이름을 주는데 그 이름이 뭐냐? 바로 베드로, 페트라, 반석이란 이름을 줘요. 그래서 내 이름 반석 위에 내가 집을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엄청난 권세와 능력을 이 베드로에게 부어주거든요. 바로 이 약속은 베드로 개인에게도 엄청난 영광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 주님의 교회 핵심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데 결코 베드로 교회라고 말하는 건 어떤 얘기냐? 바로 베드로가 고백한 그 믿음 위에 세워진 교회라고 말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것이 내 교회다. 주님 말씀합니다. 교회의 주인은 오직 주님 자신이고 즉 예수 그리스도 교회라는 겁니다. 그러니 교회는 바로 하나님의 교회요 또한 주님의 교회죠. 그래서 교회의 주인은 누구냐? 삼위일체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믿는 교회는 뭐냐? 정말 베드로가 고백한 그 교회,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그 믿음의 교회, 오늘 그의 반석에 세워진 교회가 진정한 교회고 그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고 오늘 우리 순복음 거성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여러 면을 일맥상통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자칫 잘못 갈 수 있는 교회의 방향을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뭐냐면 교회는 목사나 교역자 교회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바로 목사는 대표성은 있지만은 교회의 주인은 아니에요. 저도 목사지만은 교회를 대표하는 하나의 사람이고 주님이 주신 그 나름대로 사역을 감당할 뿐이지 여러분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주인은 누구냐? 당신을 피값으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우리가 철저하게 생각해야 돼요.
옛날에 우리 어느 권사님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손주예요, 손주. 손주가 있는데 그 아이가 5살 분 조금만 됐어, 조금만. 지나가다가 차를 타고 지나가는데 자기 아버지하고 차를 타고 지나가는데 할머니, 할머니 그러다. 왜? 그러니까 여기 목사님 집이 있다 그러더래. 목사님 집이 있다. 우리 집이 아닙니다. 우리 집이 아닙니다. 그가 대피송을 보고 목사님 집이라 생각했지만은 여러분 여기는 주님이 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잘 생각해야 돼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은 뭐냐면 교회에 힘을 많이 쓰는 유력 인사가 내가 교회라고 생각한다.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개 재정적으로 큰 공헌을 한 장로님이 거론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로는 이런 영향력을 가진 장로님과 목사님이 교회 운영에 대한 주도권을 갖고 대립하는 볼썽사나운 모습이 가끔 일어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교회는 뭐냐? 하나님의 교회야 돼요. 나는 이번에 직분을 받는, 임직을 받는 우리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들이 철저하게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신앙 고백이 분명하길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일 뿐이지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 뜻을 이루어갈까 늘 생각해야 되고, 우리 재직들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될까, 이런 질문이 항상 우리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오늘 우리 거성교회가 넘어지지 아니하고 부흥하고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고 21년 동안 지켜준 이 엄청난 축복을 본다면 모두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했기 때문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뭘 일해야 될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어떻게 일해야 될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에 끊임없이 잠재했기 때문에 오늘 건강한 교회요, 바른 교회요, 축복하는 교회요, 오늘 저희 여러분 섬기는 아름다운 거성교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교회가 될 때 교회의 참된 모습을 이루어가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봉사할 때도 항상 내가 이름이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영광이 나타나야 돼요. 교회 이름만 영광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고 상상하지 못한 물붓는 축복의 통로가 열릴 줄 저는 확신합니다. 그 다음에 둘째로 교회는 성도로 부름을 받은 자들에 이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따라하시죠. 교회는 성도로 부름받는 자의 것이다. 아멘. 성도로 부름받은 자들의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바로 이것은 교회론의 본질과 관련된 말인데, 우리는 흔히 교회하면 여러분 건물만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믿는 자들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무리가 바로 성도예요. 교회하는 것은 다 성을 먼저 붙여요. 왜? 구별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가구도 성구라고 그럽니다. 성경도 책을 성경이라고 그럽니다. 여러 가지 성경 말씀도 여러분 다 이렇게 성구라고 말씀하고, 다 교회에 있는 것은 다 성자를 먼저 붙이는 겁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정말 믿는 자들의 모임뿐만 아니라 성도는 거룩한 무리고 교회는 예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이란 말이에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런 의미를 제대로 받아들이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것이죠. 아직 많은 교인들은 예를 들어서 자신을 빼놓고 교회라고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절대로 이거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나를 빼놓으면 안 됩니다. 무슨 일을 해야 되느냐, 나를 빠지려고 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교인이 아닌 것이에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얘기하는 이 참단 교회는 그랬는데 이 교회는 여기에 본문과 거리가 멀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교회를 성도로 부름받은 자들로 보면 반드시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나를 빼놓고 교회를 얘기해서는 안 돼요. 교회는 여러분 내가 포함돼야 돼요. 그래서 첫째로 뭐냐면 내가 바로 바로 교회라는 인식이 돼야 돼요. 내가 교회다. 내가 교회. 여러분 밖에 나가면 그 교회 나간 겁니다. 교회 나가는 거예요. 내가 교회라고 빠지면 절대로 안 돼요. 하나님이 나를 교회로 부르셨다는 인식이 분명해야 돼요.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다. 그것은 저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어떤 무엇이 아니다. 내가 바로 그 교회로 부름받았다. 바로 내가 교회다. 여러분이 나가면 여러분이 거성교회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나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는 생각이 끊임없이 있어야 돼요. 나 때문에 교회가 이루어지고 나 때문에 교회 때문에 역사가 나 때문에 교회가 풍성하다는 걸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나를 빼고는 이야기하는 것은 성도로 부름받은 자들의 본분과 일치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다 교회를 이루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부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의 말을 보면 바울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수많은 그 사역을 감당할 때 끊임없는 동역자가 있어요. 그래 로마서 16장 이하의 말씀 보면 바울과 함께 일했던 사람들이 쫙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고린도전서를 보는데 고린도전서 16장에도 보면 바울 사도가 말하자면 같이 일했던 사람들의 또 일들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16장 16절 17절 말씀 보면 스데바라는 사람이 기록되어 있고 브두나도 아가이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이런 사람이 언급되어, 이런 분은 우리가 거의 들어본 이름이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 외의 이름을 일일이 언급하기는 힘들 경우는 어떻게 말하냐, 16절의 말씀 보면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자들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20절의 말씀은 모든 나와 같은 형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포괄적으로 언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언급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말하면 순종하라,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그리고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이런 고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그렇게 유명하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도 혼자 이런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많은 사람이 바울을 함께 동역하고 함께 섬겨주고 서로 문안하고 서로 교제하고 서로 알아주고 서로 순종하는 과정을 통해서 오늘 아름다운 교회가 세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종합해보면 바울이 위대한 사역을 바로 혼자 한 것이 아니라 여러 사역자들, 그리고 여러 교회, 또 여러 성도들, 또 부름받은 이들이 함께했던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둘째로 뭐냐면 성도는 거룩성을 여러분 드러내야 돼요. 성도, 아까 우리 거룩한 무리, 거룩한 성도 이렇게 불렀어요. 그래서 교회가 세상과 달라야 하는 얘기입니다. 바로 거룩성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은 우리와 세상과 전혀 달라지는 겁니다. 교회가 성도가 거룩한 것과 거리가 멀다면 교회는 세상의 어느 집단과 다를 게 없어요. 성도는 거룩한 자들이기 때문에 세상과 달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속에 빠져버리면 안 되고 세상과 분명한 구별이 있어요. 구별이. 어떻게 달라져야 되느냐? 예수님 당시에 보면 많은 사람이 예수님 제자들이 길을 가다가 곡식을 비벼 먹는 걸 보고 책망했습니다. 안식일인데 왜 곡식을 밀가부로 비벼 먹냐? 또 입는 것도 왜 그렇게 입느냐? 그러면서 그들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바로 그들은 옷을 입어도 술이 기다란 옷을 입고 거기에다가 성경 구절을 붙여놓고 그리고 거룩한 모습으로 모양을 하고 머리를 자르지 아니하고 어찌 보면은 참으로 거룩한 외형적인 모습 같은 그 모습으로 가는 성도를 봤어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 모습을 보면, 예수님 당시 그 모습 보면 정말 예수님은 다른 옷이 아니라 평범한 옷이었어요. 평범한 옷을 입고 다니셨어요. 오히려 예수님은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런 이방인들이 하는 얘기 것이라. 그러면 너희는 먼저 그 나라 의를 구하라. 그래야만 내게 모든 것을 더하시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중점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너가 이루어가라 그 말이에요. 먼저 그 나라의 의를 먼저 하나님 나라의 의를 뜻을 따라가라. 성도는 여러분 먹고 입고 쓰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하나님 뜻을 이뤄나가는 그 모습이 얼마나 귀하다는 사실을 보는 거죠. 그 뜻이 뭡니까? 우리는 세상과 구별되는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세상에 동요돼서는 안 돼요. 여러분, 여러 가지 다원 구원을 주장하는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교제하는 그런 어떤 방향 때문에 우리가 원치 않는 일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지만은 여러분 분명히 이건 경계해야 되고 오직 하나님 뜻, 하나님 나라 그 뜻만 이뤄가는 아름다운 모습이 저 여러분 통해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그 나라를 뜻을 이뤄간다는 게 얼마나 여러분 귀한지 몰라요. 그렇습니다. 거룩한 무엇을 먹느냐, 어떤 것을 입느냐, 그게 달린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여 달려가느냐, 그게 문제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방향으로 달려가는가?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뜻을 위해 달려가는가? 우리의 비전과 목표와 뜻이 어디가 있는가? 그렇다면 우리의 모든 삶이 다 하나님 나라고 하나님 일을 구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거룩한 삶을 살고 있는가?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성도는 철저하게 구별된 사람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는 빛과 소금이라 그랬습니다. 밖에 나가서 빛의 사명을 감당하라 그 말이에요. 가서 빛이 되려고 노력하는 거 이미 우리는 빛이 됐습니다. 같이 소금 되려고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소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가는 곳은 맛을 내야 되고 어두움을 비춰야 되고 구원받은 사람을 인도해야 되는 그런 절대절명의 사명을 저희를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성도예요, 성도. 그게 바로 거룩한 구별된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 부름받은 자들이냐? 그렇다면 교회에서 내가 빠질 수 없다는 생각 절대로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빠질 수 있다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다 교회가 돼야 돼요. 그리고 우리 삶 전체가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걸 여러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건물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임과 우리의 삶으로 이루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다. 따라하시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다. 아멘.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서신을 보내면서 고린도 교인들을 뭐라고 부릅니까? 2절 하반절의 말씀 보면 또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또 각처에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 우선 각처라고 하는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성도는 모두 한 교회다 그 말이에요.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그 교회는 다 한 교회다. 우리가 같은 믿음을 가진 자라면 서로 하나님의 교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만 교회가 아니라, 우리 교회만 교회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모인 교회는 어디 있든 간 다 한 같은 교회다 그 말이에요. 서울에 있어도 그 교회는 우리 교회고, 여러분 미국에 있어도 그 교회는 우리 교회예요. 주의 이름 모이는 그곳이 분명하다면 그곳은 같은 우리 교회예요. 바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이것도 의미가 크고 무엇보다도 오늘 생각하고 싶은 것은 바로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이 바로 교회라는 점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그러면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른 자가 뭐냐? 첫째로 저는 신앙 고백을 하는 자입니다. 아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바요나 시몬아, 네 말이 참으로 복되도다. 이제 반석 위에 집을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면서 큰 축복을 누구에게 했냐? 바로 이 베드로가 했거든요. 그럼 베드로 이름 위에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신앙 위에 하나님이 축복하셨거든요. 그 믿음 때문에 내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해요. 그 신앙 고백 때문에 우리가 복 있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교회에 와서 신앙 고백이 잘 돼야 돼요. 이게 변화버리면 안 돼요. 분명히 기준과 분명히 터가 분명해야 돼요. 이게 자꾸 자꾸 움직이면 안 돼요. 그래서 반석 위에 집을 세운다 그랬어요. 반석은 여러분 움직이지 않는 주춧돌입니다. 바로 오늘 우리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구속의 대속의 은총을 주신 예수를 믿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일하신 하나님 믿는 그 믿음 역사가 변하지 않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다. 그걸 믿는 자라면 교회다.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 주님의 교회는 다른 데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누구 위에 세워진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바른 신앙 고백을 한 자들 위에 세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둘째로 뭐냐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교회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과 다른 또 하나의 바른 것은 뭐냐? 바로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에 가질 수 없는 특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받을 수 있는 특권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시는 놀라운 특권을 예수 이름으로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마땅히 예수 이름으로 부르면서 기도하는 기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하실 때 성전에 들어가니까 돈 바꾸는 사람이 있습니다. 비둘기 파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 물건이나 성전에 갖다 들여놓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걸 보고 예수님이 참으로 탄식하십니다. 꾸짖습니다. 상을 들어 보시면서 채찍을 들으면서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17절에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교회에서 거룩한 성도 그리고 역할로 넉넉하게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부르고 구하는 그 자만이 여러분 기도의 응답의 통로가 열어지는 거예요. 누가 여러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있겠습니까? 이런 엄청난 표적과 이런 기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 때문에, 예수 이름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에 마땅합니다. 우리는 영원히 지옥불에 떨어질 마땅하지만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예수님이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현장의 삶에는, 우리의 모습은, 교인들은, 여러분 성도는 항상 하나님을 아버지 하고 그래요. 그래서 나이가 많은 분들을 보면 그냥 뭐만 해도 아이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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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님, 주여, 주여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신앙 고백이 항상 여러분 현장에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신학교 가서 4학년에, 3학년에 편입을 해갔는데 가니까 저도 이제 훈련을 다 받았죠. 실패하고 낙마하고 깨지고 뒤집어지고 자빠지고 넘어지고, 하여튼 내가 살아야 될까 죽어야 될까, 살아야 될까 죽어야 될까, 별 얼마나 이런 정체성이 내 마음을 때렸겠어요. 내가 예수를 믿었지만은 그래서 할 수 없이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가지고 신학교를 보내가지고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키는데, 신학교 가보니까 순복음 신학교 한 400명이 모이는데 한 학교가 이렇게 400명이 기도를 하면 그냥 얼마나 이 여자들이 많은데 세게 하는지, 하여튼 각 교회에서부터 떴다 봤다 하는 사람 다 나오더라고요. 아주 박수를 치는데 그냥 또 해병대 막 마귀들과 싸우죠. 뭐 그냥 아니야. 귀가 떨어지나. 아, 나는 시골에 살다가 신학교 가서 놀란 거야, 놀란 거야. 아, 이렇게 그냥 막 춤을 추고 그냥 막 난리가 난 거야. 막 성령 춤을 추고 난리가 난 거야. 아주 그냥 내가 잘 이해가 잘 안 갈 정도로. 그런데 나중에 어때요? 나도 그만큼 이제 훈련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것이 나의 진리고 순복음 신학교를 내가 보낸갑다 하고 이제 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훈련을 다 받아요. 그 교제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자 나이 많은 뭐 여자 전사님들, 우리 전사님이라 그러는데 뭐 사역을 다 전사님 하니까 전사님 하는데 전사님들이 그래요. 뭐 같이 가다가 얘기 나오다 보면 차가 좋은 거 지나가면 멋있다 그러면 아, 우리 아버지한테 달라 그럴까? 그러더라고. 또 집이 있으면 또 집이 좋으면 또 우리 아버지한테 달라 그러면 되지 뭐 그러더라고. 그래 나는 속으로 생각할 때 저 별것도 아닌 게 생겼는데 또 생긴 것도 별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아버지가 부자인가? 자, 부럽더라고. 어? 우리 아버지는 뭐 아무것도 안 해주는데 저 아버지는 어떻게 제가 아버지 잘 만나서 저렇게 뭐 차도 뭐 달라 그럴까? 집도 달라 그럴까? 뭐 좋다면 다 달라 그러는데. 그 나중에 지나가 보니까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더라고. 야, 내가 생각, 나도 이제 배웠어, 이제. 뭔만 있으면 하나님 아버지. 저 집사람이 저거 좋게 보이네? 가만히 있으면 아버지한테 달라고 그럴게, 나는.
여러분, 그런 신앙 고백을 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게 성도예요, 그게 성도. 우리 아버지는 누구보다 아버지가 아니라니까. 남의 아버지가 아니에요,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죽어야 마땅하고 산에 피할 정말 돌 감나무 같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걸 쳐버리고 참 감람나무로 접붙이게 하시고 이제 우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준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 때문에 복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씀했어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 누가 아버지가 아버지에게 아들이 떡을 달라면 돌을 줄 아버지가 누가 있겠냐? 아들이 아버지에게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아버지가 누가 있겠냐? 아무리 악한 아버지를 그리 않을 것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냐고 말이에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알지 못하고 엄청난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은 예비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교회는 여러분 만민의 기도한 집이라고 그랬어요. 기도하는 성도는 살아납니다. 기도하는 성도는 은혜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성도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번에 임직받은 모든 재직들은 정말 기도의 기둥들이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데만 커지면 안 돼요. 기도의 기둥이 커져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교회를 통해 다시 한번 제2의 우리 순복음 거성교회가 창조되고 창립되는 아름다운 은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자들입니다. 우리를 삶 속에서 항상 주님을 고백하고 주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나가는 모습을 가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거성교회가 많은 곳에 영광을 올리고 하나님 앞에 뜻을 올려드리고 기뻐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